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어, 아남 던더스 사십칠 번 김건우.
오늘 경기 뛰면서 배운 게 있다면 어떤 걸 좀 배웠을까요?
어, 수비를 어떻게 하는지.
오늘 경기 뛰면서 내가 했던 플레이 중에 가장 좀 기억에 남고 잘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있을까요?
어, 특별한 거 없는 거.
그렇다면 반대로 아쉬웠던 순간은 있을까요?
네.
어떤 순간이 있을까요?
가다가 퍽을 뺏겨가지고 골 먹을 뻔했어.
네, 아쉬웠어요? 오늘 경기 열심히 뛰고 잘 마무리했는데 같이 뛴 팀원들에게 수고했다고 한마디 해줄까요?
아, 수고했어요.
네, 그리고 오늘 지도해주신 감독님, 코치님들께도 한마디 해주세요.
잘 가르쳐줘서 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부모님께 한마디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